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은희티비의 김은희입니다. 자, 여러분 코로나 발생 일 년이 지났네요. 자, 우리나라는 올해 이제 백신 이제 접종 시작하고 뭐 뿐만 아니라 뭐 유럽이나 각지 세계 각지에서 열심히들 되는 한도 내에서 이제 백신 맞으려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올해 여름부터는 괜찮아지지 않을까가 뭐 중론이긴 하죠. 음, 좀 더 지켜봅시다. 자, 기다리시는 동안 많이 지치고 힘들으셨을 텐데 제가 최근에는 그 이제 좀 더 다양한 외항사 세계 알려드리려고 그 에미레이트, 에티하드, 카타르, 에어아시아 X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쭈루룩 그 우리 학원 출신 그 현, 전현직 승무원들 초청해서 영상을 많이 찍어드렸어요. 앞으로도 계속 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앞으로 할 회사는 지금 플라이두바이, 비엣젯, 젯스타 등등 줄 서 있고요. 어, 심지어 남승무원도 부를 예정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이제 그 제가 무슨 얘기를 할까 하다가 영문 이력서하고 사진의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 더 강조해드리고 싶었어요. 이유는 뭐냐면 어, 대부분 다 이 승무원 준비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어, 말 들어보면 어, 저는 되고 싶어요, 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하면서 영어 공부, 토익 뭐 점수 올리기 뭐 등등 여러 가지 노력을 하시는데 사실 진짜 영문 이력서하고 저기 사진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력서 기반으로 여러분 문제가 이제 물론 항공사마다 기출문제가 뭐 여러분 뭐 인터넷만 쳐봐도 뭐 여러 가지가 막 되게 소스가 많긴 한데 본인 이력서 기반으로 나오는 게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러니까 본인 최종 문제는 본인이 정한다라고 해도 될 만큼 내가 이력서에 쓴 대로 면접관은 그 이력서를 기초로 하여서 질문을 출제하게 되니까요. 예를 들어 저도 여러분 제가 에미레이트 항공 면접 볼 때 파이널 면접 볼 때 삼십 분 정도 봤던 것 같은데 면접관 둘 명하고 저하고 이 대 일로 제 이력서에서 다 물어봤어요. 제가 쓴 이력서 내용 그대로. 이제 저는 사실 그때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승무원 잘 몰라가지고 그냥 뭐 <laughs> 면접에 대한 기술이나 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다만 이제 주변에 친한 선배 언니들 세 명이 승무원이었는데 그분들 도움받고 많이 많이 이제 큰 도움 받았죠. 사실은 그분들 도움 없었으면 에미레이트 합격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준비를 해서 합격을 하긴 했는데 그때 돌이켜보면 삼십 분 내내 그냥 다 제 직장 경력 가지고 일경을 물어봤어요. 근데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직장을 안 다니셨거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르바이트도 구하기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진짜 안타까운 사연들 되게 많은데 괜찮아요 여러분. 이력서에 지금 면접관들 다 모르는 거 아니니까. 코로나 때문에 직장 가기 힘들거나 아르바이트조차 구하기 힘들다 다 전 세계 공통이에요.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다른 거 위주로 많이 물어보시겠죠. 여러분이 그러니까 학교생활 위주로 이력서를 써놨다 그러면 학교생활에서 기본 자질에 대해서 이제 이분들이 질문들을 하실 거고, 그러니까 이력서 기반으로 질문이 출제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다면 내가 정말 말할 스토리가 많은 그 경력들 위주로 그게 뭐 경력이든, 그러니까 일, 직장 경력이든, 뭐 학교 생활이든, 무슨 단체 활동이든, 무슨 자율 활동이든, 뭐 무엇이든지 간에, 뭐 여행 경험이든, 뭐 뭐 봉사활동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이력서에 그런 걸 담아내셔야겠죠. 혼자 영문 이력서를 쓰시는 것도 괜찮고 도움받을 누군가가 있다면 뭐 학교 선생님이든 뭐 무슨 뭐 멘토든 뭐 누구 뭐 학원 선생님이 됐든 뭐 누구든 간에 그분들의 도움을 받더라도 자신도 그걸 알고 있어야 돼. 아, 내가 쓰는 이력서가 바로 나의 면접의 질문을 정하게 된다. 특히 최종 질문은. 무슨 스몰 토크나 인터랙션이나 뭐 discussion 같은 거는 자 무작위로 그냥 이것저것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그냥 진짜 그냥 일반적인, 그러니까 인터넷이나 이제 검색을 통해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뭐 에미레이트 항공 뭐 스몰 토크 기본 문제라더라, 뭐 싱가포르 항공 비디오 면접 기출 문제라더라, 뭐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소스가 많아요, 여러분. 많기는. 근데 그런 거는 좀 일반적인 얘기고, 이제 여러분을 진짜 뽑을지 말지 결정하게 되는 최종 면접에서는 여러분 이력서가 가장 중요한 질문들의 소스다라는 걸 꼭 생각하시고 이력서를 공들여서 쓰셔야 돼요. 진짜 잘 쓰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사진. 사진의 중요성. 사진이 국내 항공사보다 외항사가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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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그 결정짓는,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짓는 데 있어서. 무슨 말이냐? 왜 외항사가 국내보다 중요하냐는 거는 여러분이 조금 생각을 해보면 금방 쉽게 아실 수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 국내 항공사 예를 들어 지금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이제 채용이 나게 된다면 이력서를 이제 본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따라라라라 입력하는 걸 이제 입력하고 나서 이제 기다리고 계시면 이제 실무 면접 봐라, 임원 면접 봐라, 이제 등등의 등등의 절차가 이제 대한항공에서 이제 공지한 대로 정확하게 이제 진행이 되죠. 자, 인사과가 어디 있어요? 네, 여기 대한민국에 있죠. 자, 인사과 직원들도 많으시고 여기 홈 베이스가 여기기 때문에 어, 아주 많은 그 대한항공 인사과 분들께서 이제 여러분을 한 명씩 한 명씩 정성스럽게 이제 면접을 하게 되는, 이제 좀 이렇게 면접관들이 멀리서 이제 예를 들어 에미레이트처럼 비행기 열 시간 타고 여기까지 와서 뭐 한 명 혹은 두 명 혹은 세네 명의 면접관들이 막 수백 명의 후보자들 막 이렇게 보는 그런 험난한 과정. <laughs> 정말 국내항공사들은 음, 면접관들도 여기 홈 베이스가 여기고 대한민국이고, 그리고 여러분도 여기서 면접을 보게 뭐 지방에서 오시더라도 뭐 어디서 뭐 비행기 타고 오든 기차 타고 오든 간에 아무튼 버스 타고 오든 간에 이제 보게 되는, 그래서 이제 홈 베이스의 이제 이제 편안함, 안락함이 있지만 외항사 면접관들은 여러분 진짜 여러분 만나려고 비행기 열 시간 타고 오거나 이제 이렇게 되는 상황에 좀 아무래도 피곤, 몸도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면 조금 어, 사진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되는 환경이 되는 거죠. 나중에 최종 면접 볼 때쯤에는 이제 면접관들도 잘 기억도 안 나고 일 차 때 얘가 어땠더라, <laughs> 사실 사람인 관계로 로봇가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여러분. 자, 그래서 국내 항공사와 달리 외국 항공사들은 전신사진을 꼭 내라고 하죠. 전신사진. 자, 그만큼 사진이 중요할 수밖에. 여러분, 제가 에미레이트 항공 시험 볼 때 저도 그, 그 이제 사진을 냈는데 면접관이 제 사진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근데 최종 면접 끝날 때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진을 다시 찍어서 냈으면 좋겠어라고. 여러분, 그 말을 들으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합격입니다. 면접관이 최종 면접 끝났는데 사진을 다시 찍어 내달라고 하면 뽑을 예정이니까 근데 사진이 마음에 안 드니까 사진 좀 다시 내줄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제 머리를 잘랐으면 좋겠다길래 긴 머리를 네, 자르고 이제 좀 짧은 머리로 사진을 급하게 찍어서 냈던 기억이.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가 합격이다 뭐 이런 거는 상상도 못했고, 그냥 어 면접에 그냥 일종인데 면접관이 사진을 다시 내달라고 하니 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냈는데, 이제 오랜 제 경험상 그 이후로 제가 지금 이 일을 이 업계에서 이십일 년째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많은 케이스를 봤죠. 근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최종 면접 끝났는데 뭐 사진을 다시 내주라, 뭐 이걸 다시 보내봐라, 뭐 할 경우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음, 최종 합격을 시키겠다라는 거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사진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자, 면접관들이 이제 소수의 면접관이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뭐 예를 들어 에미레이트나 에티하드나 카타르나 등등 이제 면접을 치룰 때 아무래도 어, 인간이기 때문에 어, 기억의 한계성, 그리고 한국에서 시험 그 이제 멀리서 비행기 타고 와서 면접을 진행하는 경우 이제 어, 물론 요즘에는 여러분 에미레이트가 그 코로나 이전부터도 이미 최종 면접은 화상으로 하고 있긴 해요. 자, 조금씩 이런 변화가 코로나 이전부터 있긴 있었는데, 자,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로 외국 항공사들은 그래서 어, 면접관들이 본인들이 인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억력이 한계, 그래서 사진을 보고 나중에 기억을 회상해내거나 하면서 이제 채점을 해야 하는 경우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진이 굉장히 중요하다. 사진을 잘 찍어야 된다. 여러분 항공사마다 그 사진 규정이 있어요. 어, 자세한 건 제가 한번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파일을 어디다 공유를 하든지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에미레이트는 에미레이트 스타일이 있고, 자, 카타르는 또 카타르 스타일이 있고, 뭐 에어아시아 비엣젯은 또 따로 스타일이 있고 해서, 자, 항공사 사진 규정도 잘 알고서 잘 찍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 또 뭐 대충 아시겠지만 어, 항공사 인사과 관계자들은 어, 요즘 추세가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제 강자가 살아남는 <laughs> 세상으로 되어버렸잖아요. 편, 재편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정리할 항공사들은 좀 정리하는 분위기였고, 그래서 이제 강자들이 살아남고, 강자들이 그동안 주춤했던 채용시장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러니까 뭐 무급휴가든 유급휴가든 일자리를 그만두게 되는 이제 승무원들도 꽤 있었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정상화되면 정말 많이 뽑을 거라고들 이 업계에 오래 계신 분들은 다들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꼭 자리가 있길 바래요. 여러분 파이팅! <laughs> 자, 여러분 안녕.